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돌아온 만칼로리. 오늘도 제가 집에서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엄청난 만칼로리죠. 영상에서 종종 등장했던 제 와이프의 요리 솜씨. 그 음식으로 10,000칼로리를 채우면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까?
와이프 음식으로만 10,000kcal 도전해봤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당부하고 싶은 게 집에서 만든 요리다 보니까 칼로리의 오차가 약간 있을 수 있다. 저희가 그래도 최대한 인터넷에 나와 있는 믿을 만한 곳으로 칼로리를 측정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칼로리보다는 좀 맛있는 걸 여러 가지로 집에서 만든 음식을 먹는다는 관점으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조금 거대하게 시작했습니다. 일단 제 와이프가 손이 크기도 한데 초장의 칼로리를 박살내자는 의미에서
메뉴 설명 가능하신가요, 선생님?
안해, 오빠.
오케이.
제가 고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한 번씩 이런 수육을 만들어주는데,
만칼로리에서 이제 삼겹살 같은 경우는 치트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음식인 걸 삼겹살 너무 맛있잖아요?
운동을 마친 직후라서 또 많이 먹을 수 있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의 만칼로리는 살짝 제가 좀 설레요. 왜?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 와이프의 솜씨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이죠.
와, 양이 너무 많더라고.
와, 개 많다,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0점 조절 완료했고요. 732 마늘 페이스트 올려주세요. 야, 1kg인데? <laughs> 잠깐만.
이 정도는 먹어야지 마.
그렇게 첫 번째 끼니 마늘 수육이 완성이 되어가지고 바로 시식에 들어갔는데,
Look at this, man. 개맛있다. 졸라 부드러워.
맛있어? 많이 먹어.
우리가 주문하면 나오는 수육 같은 거는 좀 얇잖아요. 근데 제 와이프는 또 제가 큰 거 좋아하는 거 안단 말이야. 굵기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러분들 손가락 한 마리 정도 씹는 맛이 꽉꽉 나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오늘 산 고기가 오겹살이야, 삼겹살 아니고 껍데기가 있어. 그래서 식감이 좀 더 있네.
근데 거기 위에 또 이제 그냥 마늘이 아니라 달콤한 게 딱 올려져 가지고 양념된 듯한 느낌도 나면서
나 맞다. 시작 시간 안 정했다. 아.
먹을 카페 정신 못 차리고 시간 안 봤는데 약 3시 15분쯤 시작해야 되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진짜 맛있게 먹는 거 하나 보여줘.
뭔데? 아, 손으로 먹어야 되는 거야?
응.
와우. 와, 이거. 와.
아, 벌써 절반 먹었어. 10분밖에 안 됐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다 보니까 되게 맛있게 잘 먹었죠.
그래도 오빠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만칼로리에서 다행이지 않아?
몰라.
응.
물론 삼겹살 양도 진짜 겁내 많았습니다.
많긴 많네요.
만칼이 장난이야?
아니, 맞아.
만칼은 만칼이야. 아무리 쉬운 걸로 갖다 들이밀어도 만칼은 만칼이야.
응. 너가 만칼 해본 사람처럼 말한다. Last one, only one.
얌전히 먹어.
You see my only 넘버원이구나.
<laughs> 넘버원이지.
You still my number one.
어쨌든 와이프 덕분에 수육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Last one. 잘 먹었습니다.
24시간 동안 와이프가 저를 위해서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겠죠? 설거지가 제 밥값입니다. 설거지 깨끗하게 할게. 다음 끼니도 잘 부탁해.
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바로 두 번째 끼니로 넘어갔죠.
배가 막 엄청 부른 건 아닌데 그래도 다음 끼니를 먹기 위해서 잠시 산책 나왔고요. 현재 시각 4시 21분입니다. 일단 한 바퀴 돌고 좀 소화를 시키고 오늘 만칼로리 한번 제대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뭐 자신 있나?
자신 있다.
<laughs>
하고 딱 들어와서 좀 쉬었다가 먹으려고 했는데
제 와이프는 느닷없이 발동에 걸려가지고 새로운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놀이요? 바로 제가 제빵 놀이! 이게 뭐죠?
와플기야.
이걸로 뭐 하는 거죠?
크로플이야.
바로 다음 음식을 준비하는 거죠.
물론 전 아직 소화가 좀 다 되질 않았지만 이 소화되고 먹으면 만칼로리 안 돼요. 일단 밀어놓고 소화하는 겁니다. 소화는 언제? 잘 때.
다음 음식의 메뉴는 바로 크로플인가?
짜라란. 맛있겠지?
개 맛있겠다.
단순히 크로플이 아니라 이게 한국식 디저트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생크림, 달고 이런 것들은 다 갖다 놨더라고.
뭐야 이거? 포악한데 얘네.
그게 10,000kcal다 임마.
딱 먹었어.
보이세요?
나는 앉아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고 와이프는 이제 제 앞에서 약간 오마카세처럼
생크림 더 줘? 생크림 더 줘? 눈이 내려와.
그 다음에 또 옆에서 바로 만드는 거죠.
그만 구워.
오빠 제대로 해야지. 안 하냐?
아니, 시작한 지 2시간 됐어 이제. 지금 2시간에 4,000칼로리 먹었어.
됐어.
그때부터는 약간 직감을 했습니다. 이건 사육이다.
이 친구는 딸기잼과 크림치즈로 만든 겁니다. 크로와상 2개가 더 있고요. 시판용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건가? 잔인한 맛이다. 어떤 맛? 살찌는 맛.
근데 그 접시가 끝나기도 전에
깡패다 깡패.
세 번째 접시가 나오더라고.
짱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메이플 시럽과 이제 아이스크림, 마카다미아 맛, 그리고 크로플 두 개 해가지고 메이플 시럽 진짜 맛있더라.
와, 이거 먹고 바로 양치해야겠다.
맛있지?
캐나다인데 자기들만 이거 먹고 있었던 거야?
근데 디저트가 진짜 무서운 게,
야, 이거 씨 쑥떡쑥떡 넘어가는데?
근데 내가 너무 꿀꺽꿀꺽 잘 먹었어. 너무 표정 변화 없이 먹으니까 와이프가
하나 더 먹을래?
아니.
내 만들어준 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다 네가 만든 거잖아.
사이를 갈라서.
어?
생크림을 이만큼 싸가지고
뭐 하는 거죠? 그만 짜!
자! 맛있겠다!
크림 묻었네?
닦아. <laughs>
딱 그렇게 먹으니까 크로플 7개 먹었더라고요.
와, 다 먹었죠?
그 자리에서 한 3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한 20분?
앉은 자리에서 1500칼로리 거의 먹었죠.
10,000칼로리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먹었더라고.
그래서 현재 4900 먹었어.
와.
제가 조금 누워서 뻗어있고 정신 못 차리고 있으니까 바로 다음 거 준비하더라고.
와, 현재 시각 8시입니다. 육전 왜 이렇게 많냐, 뿡아?
응.
왜 해물파전?
응.
6시인데 지금 정확히 시작한 지 5시간밖에 안 됐거든요.
응.
5시간도 안 됐죠. 3시 15분 시작이니까 지금 거의 한 5000칼로리 끝냈고, 제 와이프가 이제는 인공지능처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야, 오늘 7500 끝나겠는데 그냥?
나만 믿어.
내가 어떻게.
오빠는 먹기만 하면 돼.
아니 그럼 나는 How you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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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laughs>
야, 왜 이렇게 열심히 요리를 해?
응? 이게 사랑이다, 씨. 사랑 알아?
<laughs> 난 사랑을 몰라. 너 이거 어떻게 뒤집을 건데?
재주 부리면 되지.
야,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아, 기름에 손 막 넣어, 씨. 아, 뜨거.
와, 뭐해, 너 뜨거.
아, 아파. 아, 이게 더 아파.
세 번째 음식은 바로 이제 전인데요.
What time now is 8시 21분. Now menu is 전, I, my, me, you, you, yours. Is 파전, this is 육전. Meet me, okay? You know what I'm saying?
또 신기한 게 먹으면 들어가.
와, 육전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제 와이프 육전.
육전 부드럽잖아. 그것도 얼마나 부채살 살코기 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습니까. 해물파전 그거 파 쭉쭉 찢어가면서 먹으면은 쑥떡쑥떡 잘 넘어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그거.
와, 파전 개맛있는데?
파 좀 남았어, 또 먹어.
그 말은 아니에요?
근데 진짜 내가 해주니까 꿀떡꿀떡 잘 넘어가지 않아?
어.
대답.
<laughs>
처음엔 되게 맛있었는데 이게 또 먹다 보니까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먹고 싶다고 외쳤던 육전
아, 근데 육전이 잘 안 넘어간다.
오히려 잘 안 넘어가고
오빠가 고기를 계속 먹어서 그래.
고기는 되게 부드럽거든?
사람은 고기만을 먹고 살 수가 없어.
또 먹는데 한계점이 오는 거죠.
슬슬 한계가 느껴진다.
전이 좀 느끼해서 하기 힘들 거야.
정말 죄송한데 느끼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 배가 부르네요.
그치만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가 만들어준 음식 앞에서 배가 부를 수가 있습니까?
그치?
그게 진짜 배부른 소리 아닙니까?
배부르잖아.
그러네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끼니에서 많이 못 먹었어요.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저녁에 먹었던 게 한 1000칼로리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해요.
방금 전을 846 먹어서 섭취 칼로리 5795입니다.
다음 날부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갔죠.
안녕하십니까. 여자친구 프로미스백입니다. 현재 지금 8시고요.
아침은 그래서 간단하게 간짬뽕에 짜파게티에서 시작했죠.
간짬뽕과 짜파게티 요런 조합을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이건 제가 적극 어필했고요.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니까 원하시면 또 한번 반영해드려야죠.
요거를 이제 제 와이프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 주실 거죠?
네!
이른 아침부터 감사합니다.
저 때문에 와이프가 고생이 많아요. 와이프 향해서 여러분 다들 화이팅의 메시지 보내주세요. 빠이야.
그렇게 간짬뽕이랑 짜파게티 준비하고요.
여기 보면 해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들에 저는 그게 들어갔다고 하죠. 와이프의 사랑이 들어갔다.
안 들어왔어.
안 들어갔어?
약간 그렇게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베이컨 이제 한 300g 정도 올려가지고 딱 먹었어.
뜨거워, 조심해.
베이컨이랑 그 짜파게티 진짜 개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 꼭 드세요. 아시겠죠?
확실히 밤사이에 좀 소화를 하고 나니까 입맛이 사네. 지금 이게 베이컨 300g에 짜파게티, 간짬뽕 이렇게 해서 칼로리가 한 1900, 거의 2000이거든요. 계란 후라이까지 하면은. 근데 어젯밤에 2000 먹으라 했다? 못 먹는다. 근데 지금은 나쁘지 않다.
어쨌든 거기까지 먹고 나니까 한 8000kcal, 한 7700 정도 됐더라고. 와, 이거 진짜 집에서 양 제한 없이 와이프 큰 손으로 막 때려 박으니까 장난 아니더라고.
이게 안 끝나지? 음식이?
그만큼 이 차오르는 것도 한계점 빨리 오더라. 뭐 그렇다고 뭐 아직 10,000kcal 끝난 건 아니니까
끝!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 끼니까지 하기 위해서 바로 와이프와 함께 장을 보러 갔습니다.
강력분.
강력하고 박력이 쩌는 거.
집에 와서 바로 와이프가 이제 쿠키를 만드는데,
현재 시각 11시 37분 대혼돈의 파티장이 펼쳐지고 있다. 저는 와이프의 지시사항을 또 일단 받았기 때문에 이 과자를 다 깨부수라고 하셨죠?
네.
어떻게 부시면 되나요?
사실 좀 그때는 미안해가지고 제 와이프를 좀 도와줄까 했는데
나 노래 불러줄까?
아니, 아니. 게임에 들어가서.
쿠키.
아, 쉬어.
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건가?
와이프 열심히 하는 그 좀비 게임 열심히 하고 기다렸습니다.
지금 시각 12시 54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키가 뽀로롱!
자, 일단은 쿠키랑 라씨랑 칼로리가 엄청나요.
마트에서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던 음료를 하나 샀거든요.
얘가 거의 지금 한 500에서 600대거든요. 400만 치고 가겠습니다.
뭐야, 이게? 원래 이런 거야?
난 오히려 연하게 탄 거야.
라씨가 근데 뭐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인도 대표 요거트 음료 봐봐. 우유
제조공법도 제가 잘못 파악하고 잘못 만들었는데
내가 아이스크림 비율로 만들었구나.
뭔가를 할 때 한 번은 다시 봐야 돼, 오빠는. 알지?
저 죄송한데 3번 본 건데요.
아.
<laughs>
어쨌든 뭐 맛있게 한 입 먹었는데 뜨끈뜨끈하잖아. 막 안에 막 이제 막 스모어 해가지고 그 식감도 이제 막 엄청 부드럽다고 한 입 딱 먹었는데 와.
쿠키 방금 먹으니까 진짜 부드러워.
나 잘 만들었지?
쫄어.
다행이다.
근데 또 여기서 약간 또 제가 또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딱 뽀개서 이렇게 퍼먹는 거야, 돼지처럼.
아, 우유에 말아서?
요게 많아서.
여기에 말아서?
그 초코탕 같은 거 아시죠? 그렇게 한번 또 먹어봤죠.
한
그걸 왜 거기다 넣어 먹을까?
번만, 한 번만.
아, 고통스러워.
진짜 개맛있어.
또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와이프가 또 실시간 오마카세 느낌으로 쿠키를 계속해서 구워오더라고.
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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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얘는 뭐야? 녹차 그거야?
녹차고 크림치즈를 올렸어요.
아, 얘는 마시멜로 아니라 크림치즈?
네.
더 흉폭하겠네요.
약간 현타 오더라고. 이렇게 쉽게 10,000kcal 할 수 있는데.
야, 이건 한 개 121g이야. 크림치즈 올라와서
크림치즈가 조금 묵직해.
한 개 더 남았지?
쿠키의 칼로리가 너무 높아서 한 개씩만 먹었는데
밥을 미리 식혀놔야 돼. 왜 그래?
오묘하다. 오묘해.
솔직히 그거는 제 스타일에 맞진 않았습니다. 그 크림치즈가 달진 않더라고. 자, 어쨌든 그러고 이제 세 번째 쿠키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서 또 먹어봤는데요.
야, 이 새끼 뭐야?
맛있겠지?
마지막은 이제 또 초코 스모어 쿠키.
마시멜로랑 초코랑 그 위에 또 뭐가 올려졌죠. 개쩐 바닥에 다 튀어나옵니다.
초코 프레스.
장난 아닌 거죠.
뜨겁지, 조심해.
와,
원래 식혀 먹어야 되는 거라고 좀 설명 좀 해줄래?
원래 시켜 먹어야 된대요.
<laughs>
그렇게 딱 깔끔하게 먹고 나니까 9,900칼로리가 되더라고.
10,000칼로리에는 94칼로리 남았어.
쿠키 먹고 끝낼까 싶었어. 아, 근데 또 그러면 안 되잖아.
아직 제가 좀 더 여유가 있고 김밥을 제 와이프가 준비 중이기 때문에 마지막 한 끼까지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응?
열심히 해보자.
응?
다음 끼니로 넘겼죠.
현재 시각 11시 58분, 도전 끝까지 약 1시간 15분 정도 남았죠. 방금 도너츠를 그 쿠키도 먹었고요. 하지만 제 와이프는 멈출 줄 모릅니다. 지금 카메라 너머에서는 쿠키가 끝나자마자 바로 요리를 하고 있는 제 와이프가 있습니다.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떠신가요?
재밌네요.
음식을 계속 하시잖아요. 전 안 먹고 싶어요.
나 2만 칼로리 할 수 있어.
너가 먹어야 2만 칼로리지.
제가 실제로 채워야 되는 칼로리는 정말 지콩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뭐야?
왜?
왜 이렇게 커?
뭐가 커?
94칼로리면 더 채우면 된다니까?
94칼로리야.
제 팔뚝보다 굵은 김밥인 거죠.
미쳤어?
주는 대로 뭐 임마!
네.
제 와이프의 그런 장난 너무 좋습니다.
이거 그 도너츠 아니야?
와우.
일단 잘게 썰어가지고 먹기로 했죠.
한 조각만 먹어도 거의 달성이에요.
김밥 하나가 거의 뭐 일반 김밥의 한 절반 수준인 거야.
왕김밥.
쑤셔 넣었죠. 먹었죠. 맛있게 먹었죠. 맛은 또 기가 막힙니다.
너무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의미 없는 감탄사 하지 마.
야, 근데 이미 10,000칼로리는 지났어. 와이프가 만든 음식이고 해서 끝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야!
아,
<laughs>
만칼로리 딱 지나는 순간 내 회로가 안 돌더라고.
정신을 잃었다. 박경범 정신 차려.
정신 잃었다.
그래서 포기를 불렀죠.
여러분들 이거 여기 하면 208이거든요? 209? 제가 약 350g 먹었어요. 그렇게 하면은 칼로리가 그래도 이미 10,500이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포기는 아니에요. 10,000kcal 달성했기 때문에
왜냐면 이거 너무 맛있거든? 저녁에 먹으면 더 맛있거든?
계란은 맛없. <laughs>
10,000kcal 도전 종료를 했습니다.
와이프가 만들어준 음식 10,000kcal 종료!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건 저희 먹겠습니다, 진짜.
아니 김밥 이거 재료 때문에 하나.
야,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쉬웠어. 처음에 이제 원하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가지고 쉬웠고, 생각보다 이제 쿠키나 디저트류 이런 것도 칼로리가 높아서 중간 과정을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는데, 저도 이제 만칼로리 이제 혼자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다음에는 또 이제 지난번에 김PD와 함께 용문시장 한번 했던 그 만칼로리가 인기가 많더라고. 이제 다음번에는 김PD랑 같이 해가지고 둘이서 만칼로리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칼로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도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